아, 미드위치? 맵은 좋다. <clears throat> 한국인 2명. 어디로 가볼까? 일단 문작. <clears throat> 나이스. 한 대만. 아이고, 가둬버렸구나, 스스로를. 근데 지금 죽이면 안 돼, 얘를. 가라, 봐줄게. 봐주는 건 아니고. 다른 친구는 스프레이 안 뿌리나? 그렇지. 아, 너 말고. I want you. 까비. 나이스. 나이스. 리바운드. 아, 원감 쓰기도 아쉬워, 사실. 근데 써야지. 이러면은 개입은 조금 아쉽고. 어디 있을까, 우리 클로드 친구. 당신 누구세요? 에? 코인 2개만 모으고 때릴게. 좀만 기다려봐.
Do you actually think you could defeat
Beat me. 아, 팽프린트? 깜짝아. 아우, 씨, 깜짝아. 바로 쓸 줄이야, 이거를. 안 돼.
Oh.
오버. 그니까. 아, 꼈다. 이거 꼈다.
에이씨, 머리로 깨. 그렇지. 어우, 귀찮아 이런데. 나갔죠? 여기까지 한번 빼보자. 아이고, 걸리셨네. 이 친구는 원감 썼고, 오른쪽에 있는 거 팽민인가, 아, 클로젯인가 보다.
Just start.
발자국 없으니까 이 안에 있어. 아직 없네? 잘 빠졌는데 어디로 가볼까? 있었네, 아래. <clears throat> 저 녀석 담그자.
Is that all you have?
It's better you have. 과연 너가 내 터널을 막을 수 있을까? 아쉬운 거야. 백한색이니까 봐주는 건 없어.
You will not live to see the dawn.
잘하니까. 일로 빠졌네.
I expected more from you.
More from you. 이분도 꽤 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일로 갔네요. 발자국 놓친 건 조금 아쉬운데 질렀다. 잘 질렀다. 분노가 사라졌어요. 한 명은 유령을 먹고 있어요. 아쉬운 거지. 원감 안 써.
어디로 갔니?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런 맛있게 먹고 있다, 한 명은. 나도 먹어야지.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뭐야, 이거. 얘 너무 좀. 야, 이 자식아. 오른쪽 가면 죽는다. 그렇지. 글로 가서 죽을 것 같은데? 아, 우리 클로드 안 살리나요? 아, 잘 살렸네요. 왜 그래? 발전기 안 찍혀있어. 글로 가주면 나야 thank you인데? 잘 질렀네, 이 녀석. 아야! 안 되지, 안 되지. 그냥은 못 살려, 그냥은.
You disappoint me. Is that the best you've got?
그쪽으로 살리시겠다? 오케이, 오케이. 힐할 시간을 주지 말자. 하, 귀여워. <laughs> 뭐하니?
I'll see you dead.
뭐하는 거야? 밖에 사운드구나. 에이스 심장 소리가, 숨소리가 들려가지고. 여기 위에 있다 그래도. 한번 잘 살려봐. 아까 발전기 들고 있었는데 저거. 저 위에 있는 거. 내 생각은 여기야.
오른쪽? 왼쪽? 둘 다 아니었고. 아이고, 이 소리를 못 들었군요. 아쉬운겨. 여기는 보이고 이쪽이 잘 안 보이네. 이쪽에 지인 소리 들리니까 상관없겠다. 보게 해라. 바로 나가버리는 판단. 까비. 아이, 빨리 죽으세요. 왜 그래요? 환자 안 맞아줘. 응? 빨리 죽으세요. 어디 가유? 여기는 뭐가 되나? 여기는 헬코인. 나가지 마셈. 컷! 가자. 아쉬운 거지? 아니, 근데 해고상인 너무 사기야 요즘에. 아니, 기본에서 너무, 아, 토바네. 아이씨. 기본에서 너무 빨라. 갑자기 빨라져 얘가.
I shall release Uroboros.
아, 나 이거 12감염 해야 되는데 올감염. 이 맵은 여러분 답이 없어요. 웨스커로. 빨리 스프레이 뿌리렴.
일로 가자. 어디있지? 일가면 감염추, 일감추, 일감추, 한대추, 예이득추. 저 친구 인코스 들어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나는 눕힐 생각이 없다 얘들아. <laughs> 쟤 뭐야? 왜 이렇게 웃겨. 일감추. 야, 몇 개 있니? 호박을 까먹어. 미카엘라가 아니고 저거 누구냐? 너 말고 난 널 죽일 거야. 아쉬운 거야. 호박 나도 먹을래. 하! 뒤로 돌고 한번 만나겠다. 일감추. 몇 개 남았니? 스프레이. 그렇지. 다음 스프레이로 갈까요? 이 친구가 내가 봤을 때 맞돌이거든요. 아, 호박을 까먹어 감히? 호박 압수. 아이고. 아이고 아쉬운 거야. 호박 얘도 너무 많이 왔다.
Just started.
얘들아 이제 진짜 긴장해라잉. 너네들 스프레이 없다 별로. 그렇지. 바로 나와줘야지. 이 친구가 좀 맞돌이네. 이 친구가 맞돌이야.
Playtime's over.
It's over. 아이 너무 귀여워.
You disappoint me. Is that the
그럼요. 초반 스프레이는 다 개입 들었으니까 최대한 안 써야 돼요. 안 죽여야 돼, 한 명을. 눕히면 안 돼. 아이고 누가 힐은 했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s that all you have?
It's better all you have. 그래서 쫓는 척 하면서 저 여자애를 따라가자. 너. 아, 너 말고. 누구세요? 판자 빠졌고. 그렇지. 저 친구를 살리러 가는 풀피 친구를 잡읍시다. 그렇지, 너. 이 친구 까다롭네. 너가 좀 잘하는구나.
너가 좀 잘해, 너가. 그렇지, 스프레이 에다 뿌려줘, 계속. 힐하네. 나이스. 게임이 거의 나가리다, 이제 나가리. 원감도 이쁘게 잘 썼고 지금 저걸 돌리고 있네. 힐도 안 하고 돌려. 스프레이도 안 뿌리고 돌리는데 이 녀석들? 이러면은 환자 빠지고. 그렇지. 환자 빠지면서 이세카이 열기. 너 맛없어. 나는 스프레이를 뿌린 친구들이 필요해. 부수고 잘 돌렸네요. 일로 와주라. 그렇지. 스프레이 뿌렸지. 아, 왜 안 때려지는 데서는 능력이 안 써지냐 왜? 응? 아니, 떨어지는 곳에서 능력이 안 써져요. 너무 아쉬워. <clears throat> 들어가자. 이세카이로. 하나. 한 3개 먹고 갈까? 하나만 더? 욕심 부릴까? 이거 있으니까? 애들 힐타임이 있네 심지어. 오케이, 가자. 4개나 먹었어 애들. 겁나 느려질 거야 이제. 여기 어딘가요? 아마 힐을 하고 있겠지? 그렇지. 지금 감지 불가능이야. 까꿍.
Do you actually think you can defeat
그러니까 너 더 걸렸어. 넌 가라. 나는 스프레이 뿌리러 간다. 그렇지. 이제 원감 쓰자. 지금쯤 쓰면 좋아 죽거든 또 원감을. 아! 이러면은 내가 좋아 죽거든.
아주 나이스하게 원감 쓰레기로 섰고 아주. 여기 하면 뛰어온다. 안녕하세요. 다 예상이 됩니다. 야, 이제 스프레이 없겠다 진짜로. 포기를 하셨군요. 그거 버그 아니지 않나요? 차단돼도 버그 들어가는 거? 버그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돌렸어? 아니, 스프레이는 뿌리고 돌리세요. 네? 뭔 자신감으로.
Too bad you won't make it much further.
아, 그래요?
I'll see you dead.
아, 안 들어가는 게 버그라고요? 뭐야 이거. 이세카이 들어왔다 이거야 애들 다? 나도 한번 가볼까? 하나만 먹고 오자, 하나만. 예, 처음부터 안 들어왔었는데 바뀌지 않았나 이제 들어가는 걸로? 아니, 힐은 하고 돌리라니까? 킹받네. 아, 바꿨다 패치. 아, 그쵸. 그런 패치 없었는데. 그러게요. 패치가 없었구나. 으, 무서워라. 얘들아, 스프레이가 없지 이제. 까비. 아, 바보 같았다 이건 내가. 하하, 얘 자꾸 귀엽게 커버하네. 얌마, 커버할 거면 잘 좀 해봐.
아우지랑 갈고리랑 붙어지는 것? 아우지 옆에, 아우지 짝집에 있으면은 짝집 옆에 있는 갈고리가 있으면 그게 버그라고요? 다 버그야 무슨. 버그가 너무 많다. 역시 갓게임이다 데바데는. 버그가 너무 많아요 게임에. 이거 뭔 소릴까요 이거는? 이거 뭔 소릴까요 캐비넷은? 버그였군요. 벨러시든가요? 부셔 부셔 부셔. 그렇지. 너 나가면 진짜 신고할 거야 내가 진짜로. 으 까비. 안돼 안돼. 아웃으로 돌아 아웃으로 돌아. 안녕 친구. 아웃으로 돌아 아웃으로 돌아. <laughs> 버그가 아닐까? 무서운 거지. 아이고 돈 진짜 많이 벌었겠다 오늘은. 방금 판. 개구까지. 너무 달아요. 이 썩어요. 한 입만 한 입만.